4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교과서 80쪽부터 86쪽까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2시간에 걸친 수업입니다. 수업 양이 조금 많을 건데요. 여러분들 힘을 내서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경제적 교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지역, 즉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역의 경제적 교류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조사해 보는 거예요. 그럼 먼저 무엇을 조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제적 교류는 다양한 모습이 있는데요.
개인과 기업,
개인과 기업 간의 경제적 교류가 있을 수 있어요. 또한
기업과 지역,
기업과 지역 간의 경제적 교류. 세 번째,
지역과 지역,
지역과 지역 간의 교류. 네 번째, 국가와 국가 간에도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국가와 국가.
아주 많이 하고 있죠. 우리나라 지역과 다른 나라 지역의 교류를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인천. 자, 벌써 베트남과 교류를 하고 있다는 모습. 대구는 어떨까요? 대구도 일본과 교류하고 있는 모습. 강원도와 베트남이 교류하고 있는 모습. 강원도와 베트남의 교류. 다음에 충청남도와 미국. 이렇게 각 지역마다 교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교류를 할 때 특징 있죠? 전부 다 이걸 쓰고 있어요. 네, 협약서. 교류를 하겠다는 협약서를 써야 돼요. 그래야 효력을 발휘합니다. 옛날에는 주로 이러한 경제적 교류가 시장에서 활발히 이루어졌었는데 지금은 교통과 통신의 발달, 즉 통신의 발달로 인해서 경제적 교류의 모습도 다양해졌습니다. 그러한 내용들을 보겠습니다. 교통과 통신의 발달로 달라진 경제적 교류.
관세청 자료를 보면 올 상반기 해외 직구는 모두 1,090만 건, 금액으로는 1조 1,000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건수는 34%, 금액은 30% 늘었습니다. 국가별로 보면 미국의 점유율이 가장 높지만 비중이 점차 줄어들면서 유럽과 중국, 일본 등의 직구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해외 직구를 하고 있다. 즉 해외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내용이죠.
다음에
인터넷이 연결된 곳이면 어디서든 가능한 온라인 쇼핑. 최근에는 스마트폰 붐을 타고 모바일 쇼핑까지 가세했습니다. 이 같은 온라인을 통한 거래가 대형마트나 백화점 등 오프라인 거래를 앞질렀습니다. 지난해 대형마트를 통한 거래는 46조 6천여억 원으로 45조 원 수준의 온라인 쇼핑몰 거래액을 앞섰습니다. 하지만 해외 직접 구매를 포함하면 상황은 역전됩니다. 지난해 온라인을 통한 해외 직구는 1조 6천억 원에 달합니다. 이를 포함한 온라인 쇼핑액은 46조 9천억 원으로 대형마트 거래액을 뛰어넘었습니다. 온라인 쇼핑이 인기를 끌면서 지난해 백화점 총 매출은 29조 원 수준에 그쳤습니다. PC에 이어 최근에는 스마트폰까지 확장되면서 온라인 쇼핑이 크게 늘고 있는 겁니다.
네, 이 뉴스는 조금 지난 뉴스인 것 같아요. 자, 요즘은 특히 올해 같은 코로나19 상황에서 온라인 쇼핑은 정말 늘어났죠. 이렇게 다양한 경제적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떠한 분야에서 경제적 교류가 일어나고 있는지 재준이네 모둠 구성원이 역할을 정해서 이렇게 5가지로 조사를 해봤다는 거예요. 영수는 대중매체를 이용한 경제적 교류, 즉 신문, 잡지, 영화, 텔레비전 등 이러한 정보를 전달하는 수단인 대중매체를 이용한 경제적 교류. 한결이는 대형 시장을 이용한 경제적 교류. 재준이는 지역 간 대표 자원의 경제적 교류. 성철은 다양한 문화활동과 함께하는 경제적 교류. 소연이는 촌락과 도시의 생산물에 따른 경제적 교류를 조사했다고 합니다. 내용들의 교류가 일어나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대중매체를 이용한 교류. 자, 인터넷을 이용한 교류. 인터넷을 이용한 상품을 팔고 사는 교류, 스마트폰을 이용한 교류, 홈쇼핑을 이용한 교류, 이제 인터넷을 이용해서 해외 직구, 해외까지 이루어지는 교류. 자, 인터넷, 스마트폰 등을 이용해 지역의 정보를 쉽게 알릴 수 있었다. 또한 인터넷, 홈쇼핑 등을 이용해 물건을 쉽고 편리하게 사고 팔 수 있습니다.
대중매체를 이용하면 장소나 시간에 관계없이 상품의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장소나 시간에 관계없이 언제든지 구매할 수 있다라는 강점이 있죠. 그래서 교류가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대형 시장을 이용한 경제적 교류 살펴볼까요?
교통과 통신수단의 발달로 각 지역에서 다양한 물건이 오가고 있어요.
네, 전통시장에 다양한 물건들이 오가고 있고 소비자는 여기 와서 경제적 교류, 대형 할인점에서의 교류, 도소매 시장, 도소매 시장에서 경제적 교류가 일어나더라. 또 하나 편의점, 문구점, 청년볼 등. 대형 시장을 이용한 경제적 교류는 신선하고 질이 좋은 상품을 직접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교통의 발달로 다른 지역의 대형 시장에 가서 직접 물건을 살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물건의 종류가 아주 다양한 걸 한 장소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훨씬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죠. 이번에는 지역 간 대표 자원의 경제적 교류. 자, 경기도시는 영농조합은 여러 사람들이 공동으로 농사짓는 일을 하기 위해 만든 단체 영농조합과 포도주를 공급하는 업무를 협약했대요. 포도 재배 농민이 참여한 영농조합과 함께 포도주를 같이 팔기로 했대요. 지역 간 대표 자원, 즉 포도를 하는 자원의 교류가 있는 내용이고요.
관광 벨트화에 참여한 지자체는 광명시와 부천시, 안산시, 화성시, 그리고 시흥시 총 5개 시로 앞으로 이들 도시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관광 인프라를 연계해 경기 서남부권의 관광 활성화를 위해 공동 노력하기로 의견을 모았으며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관광 벨트화 사업을 추진키로 했습니다.
네, 경기도 5개 도시가 관광을 위해서 벨트형으로 묶어서 같이 사업을 추진한다는 지역 간 대표 자원의 경제적 교류 모습입니다.
지역 간의 경제 교류가 항상 두 지역 사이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여러 지역이 협력해 교류하기도 합니다.
네, 여러 지역이 협력해서 교류를 하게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지역의 기술이나 상품을 소개할 수 있고 지역들이 서로 협력해서 경제적 이익을 얻을 수 있죠. 그리고 벨트형으로 묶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곳에 홍보를 훨씬 더 편리하게 할 수 있고 다른 지역에서 이 지자체로 넘어왔을 때 5개 지역이 벨트로 묶어져 있기 때문에 여행하기도 훨씬 좋겠죠. 방금 위와 같은 경우는. 자, 이번에는 다양한 문화활동과 함께하는 경제적 교류입니다. 해오름 동맹 특별전을 열었다는 내용입니다. 울산광역시, 경상북도 경주, 포항 세 지역이 모여서 해오름 동맹 특별전을 열었습니다. 네, 세 지역이 포항의 철강, 경주의 부품, 울산의 자동차 조선으로 이루어지는 산업 분야를 중심으로 경제 교류를 확대하고 미술, 국악, 오페라 등 문화 교류도 지속적으로 이어나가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서울특별시와 태국의 수도 방콕도 자매 결연을 맺어서 방콕의 날 행사를 열었다는 내용입니다.
경제적 교류는 문화기술, 운동, 경기 등과 함께 더욱 활발히 이루어지고 국내 여러 지역만의 교류뿐만 아니라 중국과 일본, 미국 등 세계 여러 나라와 교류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K-팝이나 우리나라 드라마, 영화 같은 문화예술 콘텐츠는 외국으로 많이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촌락과 도시의 생산물에 대한 경제적 교류. 배추밭, 여기는 어디 지역인가요? 그렇죠. 농촌이죠. 자, 농촌. 농촌과 그 다음 버섯, 버섯과 약재, 버섯이 있는 곳 산지촌의 모습입니다. 다음 과 조개, 자, 어촌의 모습이죠. 다음 네, 노트북이 있고요. 판매, 공장도 있고요. 도시의 모습입니다. 자, 촌락과 도시의 경제적 교류, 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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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서로 서로 교류를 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여러 지역의 생산물로 만들어집니다.
여러 지역의 풍부한 생산물을 중심으로 경제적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고 지역마다 자연환경과 기술 수준이 달라서 생산된 물건이 다 다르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지역의 경제적 교류 사례를 조사해 보기 바랍니다. 주로 여러분은 어떻게 조사해야 될까요? 그렇죠. 인터넷으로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지역의 경제적 교류 또는 국제교류라는 키워드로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렇게 국제교류, 그 다음에 국제교류 내용이 나오고 있네요. 국제교류, 자매도시, 필라델피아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마닐라, 자, 또 그 외에 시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자, 이렇게 경제적 교류라고 쓰니까 보도 자료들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경제적 교류 내용을 조사해 보시기 바랍니다.